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휴, 생긴 대로 노네. 정말 저 태양도 생긴 대로 저렇게 생명체들을 위해 저렇게 비춰주고 있습니다. 정말로 우리가 무엇을 보았을 때 아휴, 생긴 대로 노네, 생긴 대로 놀다 하는 거예요. 모든 생명체들 말입니다. 제 잘난 맛에 제 잘났다고 제 잘났다고 하지 않은 생명체는 천체 태양계 하나도 없습니다. 다 자기 잘났다고 자기 잘난 맛에 살다가 그냥 바람과 연기처럼 사라진 거예요. 여지까지 천체 태양계 원리 또 각 행성 생명체들이 잉태하면서부터 말입니다. 다 제 잘났다고 그러지 제 못났다고 하는 생명체는 천체 태양계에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리면서 저 태양도 빛나는 저 태양도 저렇게 제 잘난 맛에 저렇게 비추고 있는 것입니다. 저렇게 둥그렇게 생겼습니다. 그렇듯이 어쩌면 정말 천체 태양계 원리는 그리도 생명체들에게 그냥 잘난 맛에 자기 잘난 맛에 제 멋대로 자기 멋대로 살다가 바람과처럼 연기처럼 사라졌는지 그 세월이 얼마인지는 얼마 살지 못하는 이 한 방송 진행자의 정신세계에서는 알다가도 모를 그런 이 조그만 지구촌의 생명체들인 것입니다. 왜? 생명체들이 저 또한 인간의 생명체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지구라는 이름표 아래 말입니다. 또 저렇게 태양의 빛을 받으며 생명을 유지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말입니다. 정말 생긴 대로 살다가 생긴 대로 살다가 사라지시든가 없어지시든가 나름대로의 삶을 살다 가시길 한 방송 진행자는 바라고 바라면서 딱 한 번, 두 번도 아닙니다. 한 반쯤도 아니고 영원히 다시 내 모습, 내 그대로의 모습은 원래 올 수 없는 멀고도 머나먼 길을 떠나야 합니다. 떠나지 말래도 떠나게 돼 있는 겁니다. 생명체들은 말입니다. 그런데도 영원 불멸로 살 것처럼 서로 헐뜯고 서로 죽고 죽이는, 왜 그리들 그 정신세계가 그렇게 미운 털만 박혔는지, 정말 방송 진행자는 자유와 평화 이런 지구가 되기를 저 비춰주고 있는 저 태양의 어머니 같은 온화한 그런 지구의 모습을 보고 갔으면 하는 그 마음이 방송의 진행자의 마음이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